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 말씀.
의와 공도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
나도 처음 들어보는데.
의와 공도는 정의와 공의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말씀에 순종하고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게 하기 위해 그를 선택하셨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말이지요.
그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서 사는 사람이어야겠네요.
그렇다면 정의와 공의란 어떤 걸 말하나요?
아브라함의 행동을 보면 그 의미를 알 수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겁구나.
소돔과 고모라는 우상을 숭배하고 서로의 욕심만을 채우려고 했어요. 겉으로는 풍족하였으나 그 안은 아주 부패한 도시였어요. 하나님은 죄로 가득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기로 하셨어요. 이를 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다급하게 말했어요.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의인이 있다면 그 사람들도 모두 심판받는 건가요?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그곳을 멸하실 것인가요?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의인을 찾아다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를 바로 심판하실 수도 있는 분이었어요. 하지만 왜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반응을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아브라함이 정의롭고 공의로운 행동을 하는지 궁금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보인 반응을 다시 볼까요? 하나님께 벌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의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었어도 의인 오십 명을 봐서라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의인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을 봐서라도 용서해 주세요.
아브라함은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행동이에요. 아브라함이 실천한 정의와 공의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요. 둘째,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린 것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도록 모르는 이들을 위해 기도한 거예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행동이에요.